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는 조용히, 그러나 걷잡을 수 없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눈에 보이는 변화, 극심한 기상 이변, 해수면 상승에 주목하지만 지구온난화의 진짜 심각성은 소리 없이 진행되는 숨겨진 재앙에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 숨겨진 재앙, 즉 소리 없는 지구온난화 가속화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문제는 우리 눈에 띄지 않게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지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열 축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지구온난화는 단순히 기온 상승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태양으로부터 오는 에너지가 지구에 흡수되고 그 열이 대기, 해양, 그리고 육지에 축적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지구에 축적되는 열의 양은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해양 생태계 파괴, 극지방의 빙하 감소, 그리고 더욱 빈번해지는 이상 기후 현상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100년 동안 지구 평균 기온은 1도 이상 상승했으며 이는 단순히 숫자의 변화가 아닌 지구 시스템 전체의 불안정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 탄소 순환의 붕괴를 주목해야 합니다. 지구는 탄소를 흡수하고 배출하는 복잡한 순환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화석 연료 사용, 산림 파괴 등으로 인해 이 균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과도한 탄소 배출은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를 높이고 이는 지구 온난화를 가속화합니다. 또한 해양은 과도한 탄소를 흡수하여 산성화되고 이는 해양 생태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산호초 백화 현상, 어류 개체수 감소 등은 이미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세 번째로 피드백 루프의 위험성을 인지해야 합니다. 지구온난화는 한번 시작되면 스스로를 더욱 가속화하는 악순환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북극의 빙하가 녹으면 태양열 반사율이 감소하여 더 많은 열이 흡수되고 이는 다시 빙하를 녹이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영구 동토층이 녹아 메탄가스가 배출되는 현상 또한 심각한 문제입니다. 메탄은 이산화탄소보다 훨씬 강력한 온실 효과를 가지며 지구 온난화를 더욱 가속화시킵니다. 이러한 피드백 루프는 지구 온난화를 걷잡을 수 없는 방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숨겨진 재앙에 맞서기 위한 노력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온실가스 배출 감축, 친환경 에너지 전환, 그리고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 실천 등 우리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의 변화가 눈에 띄지 않을지라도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는 단순히 환경 문제만이 아닌 인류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소리 없는 재앙에 귀 기울이고 더 늦기 전에 행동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